여러분 안녕하세요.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랜드 엔에프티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클레이튼 기반의 가상 부동산 프로젝트 랜드 크로니클입니다. 우선 백서를 살펴보면 랜드 크로니클은 생태계 전반의 수익을 공유하는 것을 가장 큰 목적으로 둔다고 합니다. 다양한 자체 수익원이 존재하는 비즈니스 플랫폼을 활용하여 발생하는 수익을 lender와 공유하고 플랫폼을 함께 성장시켜 나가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랜드 크로니클의 모든 생태계 활동은 랜드 엔에프티를 기반으로 하며 lender는 랜드를 소유함으로써 생태계에 직접적으로 참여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랜드 크로니클을 대표하게 될 랜드 엔에프티는 총 일만 개가 발행되어 세 개의 tier로 나뉘며 토큰 채굴, staking을 포함한 다양한 기능이 제공됩니다. 그리고 일회성 혜택이 아닌 다양한 경로를 통한 지속 가능한 혜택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최초 minting으로 공급되는 랜드 엔에프티 일 점 영부터 유틸리티 토큰인 엘씨지 토큰을 자동으로 채굴한다고 합니다. staking을 통해 추가적인 채굴 역시 가능하다고 하네요. tier에 따라 정해진 양의 토큰을 자동 채굴하며 추가로 staking을 통해 하루 최대 만 칠천이백팔십 개의 엘씨지 토큰을 채굴하며 staking된 랜드의 수량에 따라 균등하게 분배합니다. 엔에프티 프로젝트 팀에서 holder를 위한 가격 방어가 필수적으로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인지하고 엔에프티의 가치 증대를 위한 노력 역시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buyback 시스템을 통하여 다양한 생태계 내 수익과 이 차 수수료 등을 활용하여 시장에서 지속적인 엔에프티 buyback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buyback을 통해 재단에 귀속되는 엔에프티들은 생태계 이벤트로 활용된다고 하며 재단이 보유하고 있던 기간의 엘씨지 토큰은 시장에 유통되지 않고 소각된다고 합니다. 최대한 엘씨지 토큰의 유동성을 확보하여 토큰 가격 방어에 힘쓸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랜드 크로니클의 파트너 및 투자사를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비자와 마스터카드인데요. 마스터카드와 협업하여 lender에게 pay to earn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하니 이름만 올려두는 투자사가 아닌 함께 생태계를 만들어가려는 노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사용이 가능한 마스터카드를 발급하여 마스터카드 가맹점에서 결제 금액의 최대 구 퍼센트까지 payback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발급 비용과 연회비 납부에 유틸리티 토큰인 엘씨지 토큰이 사용되며 lender에게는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또한 자신이 보유한 랜드 엔에프티의 디자인으로 카드 디자인을 custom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서 랜드 크로니클 팀이 엔에프티가 가지는 희소성을 완벽히 이해했으며 holder가 충성심을 가질 수 있는 세심한 포인트를 놓치지 않았다고 판단했습니다. 심지어 추가 엘씨지 토큰을 지불하면 자신이 보유한 다른 프로젝트의 엔에프티로도 카드 디자인을 custom할 수 있기 때문에 엔에프티 시장에 관심 있는 모두가 주목할 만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생태계 내의 planting 시스템을 통해 생태계에 기여한 엘씨지 토큰의 물량에 비례하여 카드 payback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물 혜택과 생태계 시스템을 조화롭고 치밀하게 짜놓은 것 같습니다.
주목해야 하는 또 하나의 파트너로는 바이낸스 랩스의 투자를 받은 아폴로 X가 있으며 전략적 파트너십을 통해 DEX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거래에서 발생하는 수수료 백 퍼센트를 lender에게 분배한다고 하는데요. 엔에프티 holder를 위한 가격 방어뿐 아니라 혜택까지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이 근본으로 불릴 만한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피투이 게임 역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 프로젝트의 다양성과 확장성 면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벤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한 whitelist 열 개를 준비했으며 구글 폼을 통해 간단한 양식을 작성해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 추가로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을 통해 여러가지 공지사항을 빠르게 전달드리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알아본 랜드 크로니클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싶은 분들을 위해 영상 설명란에 디스코드 링크 역시 남겨드릴 테니 접속하셔서 디와이오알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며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임을 알립니다. 신중하게 투자 선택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놀러와요 코인의 숲, 코숲이었습니다.